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아, 어, 일어자, 일어나자마자 어제 가위 리뷰 했잖아요. 아, 그래갖고 집 냉장고 열어보니까 소고기가 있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소고기 몰래 훔쳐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또 고기는 얼마나 잘리는지 또 궁금하고, 그래서 한번 해볼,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아, 일단 준, 준비, 준비를 해. 준비를 하려면은, 어, 열고, 그래, 트레이, 어, 여기다가 하면 되겠다. 트레이. 그 다음에 어제 사용한 가위 닫고, 그리고 소고기를 한 소리 먹고 갖고 왔습니다. 아, 요거를 한번 잘라, 잘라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봐봐. 그래도 조명이 좀 닿아야지 잘 다니까. 아, 자, 오이, 와, 와, 넌 누구냐 도대체. 와, 이거 뭐냐 이거. 우와, 우와, 와, 이거 보십시오. 센 거, 센 고기를 그냥 싹둑싹둑 잘라버립니다. 있는 그대로. 와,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. 와, 이거 보십시오. 와, 얘가 가위네, 가위. 너 가위야, 가위. 와우. 와, 어, 이거 이렇게 막 조수면 짜그리 아닌가? 소고기 짜그리? 어허, 와우, 와우, 와우. 와, 이, 이거, 이거 거의 울버린이네. 와, 보십시오. 있는 그대로. 저는 뭐 덮어쓰기, 보여주기 이런 거 안 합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. 와, 이거 보십시오. 아, 이게 진짜 가위 아니에요? 아니, 언제, 언제까지 그거 잼잼이 하면서 사실 거예요? 아, 캠핑 가갖고 자신있게 고기 구우세요. 이제 이런 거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이거 보십시오. 아, 무조건 사십시오. 제이, J레이 이름 걸고 제가 이 영상 올립니다. 와우, 와우. 됐죠? 이 정도면 말이 필요 없죠? 사십시오. 무조건. 무조건 사야 됩니다. 무조건. 와, 씨.